짙은 화장을 한 남자 어린이가 동요를 부르고 있습니다. 제목은 신기한 임시병원, 가사는 병원에서 우한 폐렴이 나았다는 내용입니다. 노래가 북한의 체제 선전과 흡사해 보이는데요. 실제로 중국 상황이 호전된 걸까요? 우한 시내 임시병원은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하기 전 모두 폐쇄됐습니다. 관영 매체들은 일제히 의료진들이 임시병원 폐쇄를 기뻐하는 모습을 내보내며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듯 자축했습니다. 하지만 우한 외곽 지역에서는 4,000명을 수용할 대형 임시병원이 새롭게 지어지고 있고 시내 임시병원을 폐쇄한 것도 환자가 호전된 결과가 아니라 퇴원 환자 수를 늘리기 위함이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我有一个朋友是医生，他就讲了很多出方舱的人没有经过严格的审查，核酸不是很准确，要进行验血，然后很多方舱医院出来的并没有经过验血，然后就直接回家隔离，会有很大的隐患。我们小区这边有一个治愈了回家隔离，前两天又复发。
앞서 자유아시아 방송은 우한 임시병원 자원봉사자의 말을 인용해 임시병원을 서둘러 비우는 것은 정치적인 목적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정부가 신규 입원 환자 수를 줄이고 퇴원 환자 수를 올릴 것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퇴원한 환자의 90%가 바이러스 보균자이며 재발하거나 가족을 감염시킬 위험성도 높다고 말했습니다. 15일 인터넷에는 임시병원 의사의 발언이 올라왔습니다.
很多很多 那个就不是 医学上的问题了，真的我们 这该是很早以前就说了，这叫
당국이 환자를 의학적으로 치료하지 않고 정치적인 목적으로 환자를 치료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비단 우한만의 상황은 아닙니다. 지난 3일 랴오닝성 진저우시는 신규 우한 폐렴 확진자가 제로라고 공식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한 네티즌이 NTDTV에 제보한 바에 따르면 우한 폐렴 전담병원인 진저우시 쯔징산 전염병원은 최근 병원 전체를 우한 폐렴 응급의료센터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쯔징산 전염병원은 랴오닝성 3대 전염병원 중 하나입니다. 병원 측은 산 정상으로 통하는 5km 구간의 비밀 통로를 만들고 있으며 공사 현장은 특수경찰이 지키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진저우시 위원회 선전부가 최근 각 언론 매체에 우한 폐렴 내용을 모두 보도하지 말 것을 요구한 정황도 내부 문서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최근 조업 재개를 위해 해외 우한 폐렴 확산에 초점을 맞추는 중국 공산당. 정작 중국 내부 실제 상황은 축소, 은폐되고 있습니다. 에포크 픽이었습니다.